어, 일단 굉장히 너무 떨렸고요. 그 다음에
어, 생각한 것보다 못 봤어요.
전 생각한 것보다 되게 잘 나와가지고 <laughs>
국어 빼고 일 등급 맞으니까 기분이 좀 후련하네요.
You were always understanding. When I fell for you, you'd always be the truth. And now, look at where we've ended.
자, 양동현.
Every single lie's the end for me and you. Come back, I will never face the fact that this will be the ending. Thought that we were both pretending. Just relax
아, 원하는 대학은 없지만 파이팅 하고 싶습니다. 순천한 대학교 가고 싶습니다. 미래 붕어빵을 한번 진짜 제대로 팔아보고 싶습니다.
아, 아주 발전 가능성이 많은 친구고요. 참고로 붕어빵을 진짜 맛있게 잘 뒤집고 노릇노릇하게 굽는 친구입니다. 네. 그, 그 멋진 말이 있죠. 왜 자영업을 하고 싶었다고 생각하셨죠?
왜 자영업, 그게 뭐, 뭐, 뭐죠? <laughs> 돈 벌고 싶습니다.
아, 그 이유가 아주 감명 깊었었는데. 하다 누가 문을 열고 들어올지에 대한 기대감.
까먹었어요. 누가 문을 열고 들어올지에 대한 기대감, 그것 때문에 자영업을 하고 싶습니다.
아주 수능은 힘들지만 어, 사회 목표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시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원하는 대학교는 크지만 제 성적은 안 되기 때문에 저한테 맞는 학교를 가겠습니다.
네, 저도 서울대 정도는 가고 싶은데 서울대는 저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안 돼서 저는 서울대를 가지 않는 걸로.
수능은 나에게 땅? 그냥 밟고 지나가는 그냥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저한텐.
Come back, I will never face the fact that this will be the ending. Thought that we were both pretending.
자, 여러분들 수능 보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다 끝난 줄 알았죠? 대학 가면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네, 앞으로 펼쳐질 고생 피할 수 없으면 즐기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 바이. 뭐, 밥 먹게. 너가 사.
저는 수능 제도를 찬성하는 편이고요. 어쨌든 정시가 되게 늘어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수시 자체가 학교마다 기준이 너무 달라서 솔직히 이 학교나 뭐 A 학교나 B 학교나 같은 일 등급이더라도 학생들의 성적이 이렇게 실전에서는 차이가 날 수 있어서 아무래도 성적으로 하면 그냥 줄 세우기더라도 결국에는 다 평등한 입시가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 정시를 좀 늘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입시가 좀 더 평등하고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